이 시간에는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늘 십자가 위에 하셨던 그 마지막 일곱 마디의 말씀, 가상칠언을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께 우리 공동체의 결단을 좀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일곱 분의 우리 시무권사님들이 한 분씩 나오셔서 예수님의 가상칠언 말씀을 하나씩 읽어주시고 또 그에 따른 우리의 신앙적인 결단을 고백하실 때 우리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그런 복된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가상일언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십자가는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어디까지 사랑하시고 어디까지 용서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주신 확실한 증거입니다. 내가 낮아지지 않고 용서는 불가능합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고 용서는 불가능합니다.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는 감정과 상식을 뛰어넘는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참된 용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참된 용서를 통해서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가상이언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십자가는 구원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한 영혼까지라도 구원과 영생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려고 양편에 달린 강도들에게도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고통과 신음으로 정신이 혼미해져 가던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은 곁에서 조롱하는 자를 저주하지 않으시고 마음을 연 자에게는 천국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도 포기하지 않으신 한 영혼을 우리가 먼저 포기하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는 나 같은 죄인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은혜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가상삼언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십자가는 돌보심입니다. 예수님은 그 고통과 절망의 십자가 위에서도 어머니와 가족들을 향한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의 곁에 서 있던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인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이며 가장 가까운 이들을 향한 돌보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신앙으로 사는 성도는 돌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들을 사랑과 믿음 안에서 돌보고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영혼을 돌보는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가상사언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십자가는 순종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기쁨과 슬픔, 아픔과 행복을 겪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히 이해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뿐입니다. 십자가 고통을 앞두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절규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절규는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죽어야 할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대신 생명을 내어주신 순종이셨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순종하여 내어드리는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가상오언 요한복음 19장 28절 말씀입니다. 내가 목마르다. 십자가는 채우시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실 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마르지 않는 샘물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는 예수님의 외침은 늘 무언가에 목말라 하면서 샘물을 찾고 있는 우리 인생들의 진정한 필요를 깨닫게 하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채워져야 하는 목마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 목마름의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무엇을 선택하는가가 우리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그 목마름을 오직 주님으로만 채우겠다고 결단하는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가상유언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다 이루었다. 십자가는 완성입니다. 다 이루셨다는 예수님의 선포는 우리 죄의 대가로 치러야 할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짐승의 뼈와 쇳 조각이 달려있는 채찍으로 39대를 맞으셨습니다. 옆구리는 창으로 찔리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고 손과 발과 머리에 쓴 가시관에서는 피가 흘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 대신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로 사는 그리스도인은 나의 죄를 바라보면서 묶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삽시다. 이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가상칠언 누가복음 23장 46절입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십자가는 생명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하신 마지막 말씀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신 것이었습니다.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영혼까지 내어드리신 예수님은 이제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일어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로 사는 성도는 쓰러져도 아버지 품에서 쓰러져야 하고 넘어져도 아버지를 향해 넘어집니다. 그 아버지의 품 안에서 부활이 시작됩니다. 생명과 영혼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신 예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143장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그 십자가 은혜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주님께 나아갑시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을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